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건강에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바로 뱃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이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배 나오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오늘 함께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올해 예순한 살이신 한 분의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이분은 오 년 전부터 건강관리를 위해 매일 자전거를 타고 계십니다. 당뇨 진단을 받고 나서 혈당 조절을 위해 시작하신 운동이었죠. 처음엔 백삼십 킬로그램이었던 체중이 꾸준한 운동으로 백 킬로그램까지 떨어졌습니다. 삼십 킬로그램이나 감량에 성공하신 거죠. 운동만 열심히 하면 뭐든 먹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이분은 운동 중간중간 초콜릿, 빵, 과자 같은 간식을 즐겨 드셨습니다. 당뇨 환자가 조심해야 할 음식들이지만 운동으로 다 태울 수 있다고 믿으셨던 거죠. 먹고 나서 먹은 만큼의 칼로리 이상으로 소모를 해야 된다. 에너지를 태워버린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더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혈관 검사에서 혈관 곳곳에 동맥경화가 진행되고 있었고 특히 목의 경동맥의 혈관이 좁아진 부분이 발견됐습니다. 의사는 뇌혈관 끝부분이 다 좁아져 있고 특히 양쪽 경동맥에 혈전이 있던 부위에 협착이 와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내장지방이었습니다. 정상인의 내장지방 면적은 백 제곱센티미터 이하인데 이분은 무려 백팔십오 제곱센티미터나 됐습니다. 체중은 많이 줄었지만 정작 위험한 내장지방은 그대로였던 겁니다. 의사 선생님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장지방이 백 제곱센티미터 이상이면 문제가 되는데 백팔십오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아무리 운동한다고 해서 내장지방이 있게 되면 합병증으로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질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각각이 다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결국 내장지방이 주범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뱃살에는 두 종류가 있다는 거 아시나요? 피부 바로 아래에 있는 피하지방과 내장기관을 둘러싼 내장지방입니다. 문제는 바로 이 내장지방입니다. 내장지방은 단순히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닙니다. 과도하게 쌓이면 여러 가지 염증 물질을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이 염증 물질들이 혈관을 두껍게 만들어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질병을 유발하는 거죠. 오십 대 후반의 또 다른 분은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다가 오 개월 사이에 체중이 삼십 킬로그램이나 급격히 빠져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살이 한참 심하게 쪘을 때 백십 킬로그램이 넘어갔어요. 많이 힘들고 좀 빡빡해서 살이 빠졌나 보다 이렇게 좋아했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당이 오백을 넘었고 중성지방 역시 오백 이상이었습니다. 급성 당뇨로 즉시 입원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분은 거의 매일 술을 마시며 불규칙한 생활을 해왔습니다.
평상시에 거의 뭐 매일 술 먹다시피 하니까 술 먹고 늦게까지 놀고 그래서 살이 빠졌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했었죠. 의사 선생님의 설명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왔을 때 혈당이 오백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중성지방도 역시 오백이 넘었어요. 사실 중성지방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뱃살이 녹아오는 거거든요. 그게 오백이 넘어가면 잘못하면 췌장염증, 아주 무서운 염증이 될 수 있는 그런 병도 생길 수 있고요. 급격히 살이 빠진 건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면서 흡수되지 못한 지방이 녹아나온 것이었습니다. 당뇨는 입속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치과 검사 결과 잇몸뼈가 녹아내려 치아 뿌리 사이로 기구가 관통할 정도였죠. 치과 의사는 치아 뿌리 사이에 뼈가 다 녹아서 기구가 이렇게 관통할 정도로 지금 뼈가 다 내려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당뇨가 있는 경우에는 전신적으로 염증 매개 물질들의 순환이 빨라져서 감염에 취약하게 돼서 그게 구강 내에서도 똑같은 세균에 의해서도 쉽게 감염이 돼서 치주질환이 진행되게 됩니다. 체중이 많이 준 상태에서도 이분의 내장지방은 백삼십육 제곱센티미터로 정상 수치 백을 훨씬 넘었습니다. 의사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은 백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오십 대 남성들 운동할 시간 없고 먹으면 바로 책상에 앉아서 일해야 되고 결국 이 환자분은 그렇게 쌓였던 뱃살이 어느 순간 더 이상 안 쌓이고 풀어져 나와서 췌장을 망가뜨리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해서 오는 대사적 이상, 당뇨 이런 병이 된 겁니다. 특히 우리 한국인을 포함한 아시아인들은 서양인에 비해 비만으로 인한 질병에 더 취약합니다. 같은 체중이라도 내장지방이 더 많이 쌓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내장지방은 사실 가장 쉽게 빠지는 지방이라는 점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내장지방 세포는 피하지방 세포보다 크기가 큽니다. 세포가 클수록 분해 능력도 커지기 때문에 같은 양의 지방이 빠질 때 내장지방이 피하지방보다 더 많이 빠지게 됩니다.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장지방하고 피하지방하고 세포의 크기가 내장지방이 더 크기 때문에 같은 질량의 지방이 빠졌을 때 훨씬 더 내장지방이 피하지방보다 더 많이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내장지방은 지방분해 호르몬인 카테콜라민의 피하지방보다 네 배 이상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리고 인슐린은 지방분해를 방해하는데 내장지방은 인슐린의 저항성이 있어서 오히려 분해가 더 잘 됩니다. 카테콜라민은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가 있는데 내장지방은 카테콜라민의 네 배 이상 예민하고 또 인슐린 저항성이 있어서 피하지방에 비해서 덜 찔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허리둘레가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를 넘으면 복부비만이라고 말합니다. 복부비만의 주범인 내장지방은 가장 쉽게 빠지는 지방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쉽게 빠져야 할 내장지방이 왜 우리 배에 그대로 있을까요? 바로 우리의 생활 습관 때문입니다. 계속되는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사, 과도한 음주, 밤샘, 수면 부족이 지방분해를 방해합니다. 특히 스트레스 호르몬은 뱃살을 더 많이 쌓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여기에 단기간에 체중을 확 줄이겠다는 무분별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요요 현상으로 되돌아오는 살은 대부분 뱃살로 쌓이게 되거든요. 이제 성공적으로 뱃살을 관리하신 분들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쉰여섯 살이신 한 분은 사 개월간의 노력으로 놀라운 변화를 이루셨습니다. 이분은 몸무게 구십사 킬로그램, 체지방 사십삼 퍼센트의 고도비만이었습니다. 내장지방 면적도 삼백이십구 제곱센티미터로 위험 수준이었죠. 건강하게 내장지방이 잘 줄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검사 결과를 보며 말했습니다. 칠월 삼십일에 처음으로 내장지방을 찍었을 때 내장지방의 면적이 컴퓨터로 삼백이십구 제곱센티미터 계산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사 개월 만에 찍었을 때 허리둘레가 십 센티미터가 줄었죠. 내장지방의 면적은 이백육십오 정도로 줄어들었어요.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가장 문제였던 당뇨에도 변화가 생겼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가 당뇨 전 단계로 떨어진 것을 보이는 걸 목표로 제 생각에는 앞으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더 노력하시면 당뇨를 완전히 극복하시고 정상 범위 내로 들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굉장히 수고하시고 너무 잘하셨어요. 이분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단순당 섭취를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하루에 네다섯 번씩 마시던 믹스커피를 끊었습니다. 의사의 설명에 따르면 설탕이 많은 믹스커피, 요구르트 이런 것들을 하루에 네다섯 번씩 섭취하시기 때문에 늘 그걸 섭취할 때마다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고 췌장에서 인슐린은 대표적으로 지방분해를 방해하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단순당을 자주 섭취하시게 되면 지방을 줄일 수가 없게 되죠. 밀가루 음식도 완전히 끊었습니다. 이분은 예전에는 밀가루 음식을 주로 드셨어요. 저녁에 라면, 국수, 또 회사에서 점심때도 라면, 밥은 아침 한 끼, 거의 그랬어요 라고 회상했습니다. 반찬은 단백질 위주로 바꾸었습니다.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량을 늘리는 식단만으로도 뱃살의 변화가 왔습니다. 의사는 강조했습니다. 식단을 바꾼 것만으로도 이렇게 살이 빠지신 거죠. 밀가루를 안 먹으니까, 첫째 밀가루, 빵을 안 먹으니까 그게 바뀌더라고요. 일주일에 두 번은 걷기 운동을, 주말에는 등산을 하셨습니다. 늦게 퇴근해서 과식하고 늦게 자던 생활도 아침형으로 바꾸었습니다. 배고플 때는 우유나 물, 과일로 달랬고 자주 마시던 믹스커피도 완전히 끊었습니다. 의사는 식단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초반에는 몸무게 줄이는 거는 잘하셨지만 허리둘레는 많이 안 줄으셨는데요. 그 대영양소의 균형을 맞추고 나서는 몸무게보다 허리둘레가 더 빨리 줄기 시작하셨죠. 탄수화물을 오십 퍼센트 이하, 단백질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드시면 뱃살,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가장 좋은 조건이 형성되게 됩니다.
육십 대 중반의 또 다른 분은 은퇴 후 집에만 있으면서 체중이 급격히 늘었습니다. 사십 년 직장 생활을 하다가 퇴직하고 나니 갈 곳도 할 일도 없어졌죠. 매일 집에서 티비만 보며 지내다 보니 어느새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까지 불어났습니다. 배우자로부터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결심했습니다. 먼저 생활 리듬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동네 공원을 삼십 분씩 걷기 시작했고 점심 먹고 나면 다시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했습니다. 식단도 크게 바뀌었습니다. 혼자 있을 때 자주 시켜 먹던 중국 음식, 치킨, 피자를 끊었습니다. 대신 집에서 직접 현미밥을 짓고 생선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 반찬을 챙겨 먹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량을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여기에 취미생활도 시작했습니다. 지역 노인복지관에서 하는 탁구교실에 등록해서 일주일에 세 번씩 다니기 시작했죠. 같은 또래 사람들과 어울리며 운동도 하니 스트레스도 많이 해소됐습니다. 오 개월 만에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했고 백 센티미터가 넘던 허리둘레는 팔십팔 센티미터로 줄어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겁다고 말씀하시는 모습에서 삶의 활력을 되찾으신 게 느껴졌습니다. 육십 살이신 한 분은 일주일에 육 일 하루 한 시간 반 이상 운동합니다. 이분은 백오십오 센티미터에 육십오 킬로그램으로 낮은 산을 오르는 것도 힘에 부쳤습니다. 국민체육진흥공단의 체중 감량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본격적인 건강관리를 시작했습니다. 개인 맞춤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의 체력에 맞는 운동법을 찾았습니다. 러닝머신을 아껴놓고 좀 걷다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한 오 분 정도 걷다가 이제 그때부터 뛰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니까 일 분 걷고 사 분 뛰고 또 일 분 걷고 사 분 뛰고 그렇게 해요. 한 사십 분, 그렇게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그렇게 해요. 특별히 나쁜 식습관이 없었던 터라 운동만으로도 효과가 컸습니다. 딱 십이 주 되니까 한 칠 킬로그램이 줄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체지방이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뱃살은 더 많이 빠져 보이나 봐요. 저는 그렇게 막 모르겠는데 얼굴 같은 데는 많이 안 빠졌더라고 보니까. 근데 사람들이 처음 보는 사람들이 왜 살을 이렇게 많이 빼냐고 그만 빼라 그러더라고요. 십이 주 만에 칠 킬로그램이 줄었고 허리둘레도 칠 센티미터 감소했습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고 중성지방은 개선됐습니다. 연구팀의 분석 결과가 흥미롭습니다. 체육진흥공단 연구팀은 이분을 포함해 프로그램에 참여한 여성 여든일곱 명을 대상으로 체지방 감량에 어느 정도의 운동이 효과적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연구원은 설명합니다. 운동 강도별 차이는 크지 않았습니다. 중강도 이상의 운동이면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중강도 정도면 약간 빠르게 걷기에 해당이 되고요. 고강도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들께는 조깅 정도, 체중 감소를 위해서는 중강도 이상이면 굳이 고강도까지 무리하게 운동을 안 하셔도 체중 감소에 의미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또 한 분은 육 개월 만에 사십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백삼십삼 킬로그램이었던 이분은 고혈압, 고지혈증, 수면무호흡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유월 중순부턴가 자다가 오 분에 한 번씩 헐떡질을 해요. 이게 너무 심해져가지고 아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내과를 갔더니 다른 질병은 없는데 비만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분의 변화는 식습관 개선에서 시작됐습니다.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 모습이 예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오늘 메뉴는 현미 참치밥, 영양 찰떡, 그리고 과일과 채소입니다. 음식은 삼십 분 넘게 천천히 꼭꼭 씹어 먹습니다. 이분은 예전을 회상하며 말했습니다. 프라이드 치킨 한 마리, 그 다음 콜라 일 점 오 리터 페트병 하나. 그 많은 양을 먹는데도 뭐 십오 분이면 다 먹었으니까요. 그러니 뭐 살이 찔 수밖에 없었죠. 식사 후 먹은 것을 꼼꼼히 기록하는 식사일기도 빠뜨리지 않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유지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즐겨 먹던 인스턴트 음식은 완전히 끊었습니다. 운동도 꾸준히 했습니다. 식단 조절과 함께 하루 평균 일만 오천 보 이상, 약 십 킬로미터를 매일 걸었습니다. 중간중간 만보계를 확인합니다. 이게 하루에 무조건 만보 채워야 된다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걸을 수 있고 또 이렇게 실제로 일만 오천 보 걷고 나면 기분도 더 상쾌하고요. 육 개월 후 검사 결과가 놀라웠습니다. 근육량이 많이 늘었고 놀랍게도 내장지방 면적이 건강한 정상 범위로 들어와 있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이미 해결이 된 상태입니다. 복부 비만이 심했다가 많이 해소가 됐고 특히 만성피로나 또는 수면무호흡 같은 그런 비만으로 인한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도 다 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운동이란 대원칙을 꾸준히 지켜 성공적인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이분. 전문가는 그의 노력에 식사일기와 만보계가 큰 도움이 됐다고 강조합니다. 식사 행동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거나 또는 신체 활동량이나 운동량이 줄었을 때 그 일기와 만보계를 통해서 자극을 받아서 다시 개선을 하고 더 노력을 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식사일기와 만보계는 자기 자신이 절제를 하고 노력을 해서 체중 조절을 하는데 매우 중요한 도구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육십 대 초반의 한 분은 손자 손녀를 돌보면서 체중이 늘었습니다. 맞벌이 자녀를 대신해 아이들을 돌보다 보니 본인의 건강은 뒷전이었죠. 아이들이 먹다 남긴 음식을 치우면서 자연스럽게 과식하게 됐고 낮잠을 자는 아이들 곁에서 같이 눕다 보면 어느새 두 시간에서 세 시간씩 잠을 자게 됐습니다. 어느 날 손자가 할머니 배가 산만큼 커라고 한마디 하는 걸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거울을 보니 정말 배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날부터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아이들 음식을 따로 준비하고 본인은 따로 건강한 식단을 챙겨 먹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이 낮잠 잘 때는 같이 자는 대신 집 근처를 삼십 분 정도 걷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했습니다. 주말에는 배우자와 함께 등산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사 개월 만에 십이 킬로그램을 감량했고 허리둘레는 구십오 센티미터에서 팔십삼 센티미터로 줄었습니다. 손자가 할머니 날씬해졌어요 라고 말해줬을 때 정말 뿌듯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스트레스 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체중을 빼는 데 큰 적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외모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 외모 스트레스 때문에 살을 못 빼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연스럽게 즐겁게 살을 빼시면 아주 쉽게 효과적으로 살을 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스트레스 환경을 바꾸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갖게 된 것이 성공의 비결이었던 사례들이 많습니다. 가족의 지지, 환경의 변화, 새로운 취미생활 등이 다이어트 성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께 건강한 뱃살 관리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는 살찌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하게 합니다. 이 호르몬은 특히 뱃살을 더 많이 쌓이게 만들죠. 많은 분들이 빨리 빼야 해, 이렇게 생긴 모습이 창피해라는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하는데 이런 생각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자연스럽게 즐겁게 접근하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공원을 산책하거나 새로운 취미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탁구, 게이트볼, 서예, 노래교실 등 지역 노인복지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같은 또래 사람들과 어울리며 즐겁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스트레스도 줄고 자연스럽게 활동량도 늘어납니다. 충분한 수면도 스트레스 관리에 중요합니다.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고 식욕도 늘어납니다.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살찌는 원인을 찾아 제거하세요. 무작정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려고만 하지 마세요. 내 뱃살의 원인이 무엇인지 먼저 파악해야 합니다. 단순당이 많은 음료를 자주 마시나요? 하루에 믹스커피를 서너 잔씩 마신다면 그것부터 줄여보세요. 밀가루 음식을 즐겨 먹나요? 라면, 국수, 빵을 자주 드신다면 횟수를 절반으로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늦은 밤 야식 습관이 있나요? 저녁 팔 시 이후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 규칙을 만들어 보세요. 술을 자주 드시나요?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여보세요. 가장 큰 문제 하나만 해결해도 뱃살에 큰 변화가 옵니다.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고쳐나가세요. 한 달에 하나씩만 바꿔도 일 년이면 열두 가지 습관이 바뀝니다. 세 번째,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탄수화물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단백질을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섭취하세요. 이것만으로도 내장지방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단순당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믹스커피, 탄산음료, 과자, 빵, 케이크 같은 것들이죠. 이런 음식을 먹을 때마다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인슐린은 지방 분해를 방해하는 호르몬입니다. 단순당을 자주 섭취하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지방을 줄일 수가 없습니다. 대신 현미, 잡곡밥, 생선, 닭가슴살, 두부, 계란, 채소, 과일 같은 건강한 음식을 드세요. 아침은 꼭 드시고 점심은 충분히, 저녁은 가볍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는 천천히 삼십 분 이상 충분히 씹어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빨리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됩니다.
천천히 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적은 양으로도 배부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컵으로 여덟 잔 정도 마시면 좋습니다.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중강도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굳이 헬스장에 가서 땀 뻘뻘 흘리며 고강도 운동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중강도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오 일 이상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연구 결과에서도 중강도 운동이면 충분히 효과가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처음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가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는 습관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산책하거나 저녁 식사 후 삼십 분 후에 걷는 등 일정한 패턴을 만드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가까운 거리는 걷기, 대중교통 이용할 때 한 정거장 먼저 내려서 걷기 같은 일상 속 작은 실천도 모이면 큰 효과를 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수영이나 수중 걷기는 관절에 부담이 적으면서도 전신 운동이 되어 좋습니다. 자전거 타기도 무릎에 무리가 덜 가면서 효과적입니다. 평지 걷기도 훌륭한 운동입니다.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부상을 예방하고 운동 효과도 높일 수 있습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필요하면 의사와 상담하세요. 다섯 번째, 식사일기와 만보계를 활용하세요. 식사일기는 내가 무엇을 얼마나 먹는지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나는 별로 안 먹는데 살이 찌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적어보면 생각보다 많이 먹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간식, 음료수, 과일 등 입에 들어가는 모든 것을 기록하세요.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지지만 며칠만 하면 습관이 됩니다. 요즘은 스마트폰 앱으로 사진만 찍으면 자동으로 기록되는 것들도 많습니다. 만보계는 활동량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죠. 오늘은 몇 걸음 걸었네, 어제보다 더 걸었네 하는 것만으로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목표를 정해서 달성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처음엔 오천 보를 목표로 하다가 익숙해지면 칠천 보, 일만 보로 늘려가세요. 식사일기와 만보계는 내가 게을러지거나 과식했을 때 경각심을 주는 도구입니다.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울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식욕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인 그렐린을 늘리고 포만감을 주는 렙틴을 감소시킵니다. 결과적으로 더 많이 먹게 되는 거죠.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충분히 주무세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밤 십일 시에 자서 아침 칠 시에 일어나는 식으로 일정한 패턴을 만드세요. 낮잠은 삼십 분 이내로 짧게 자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오래 자면 밤에 잠이 안 오고 생활 리듬이 깨집니다. 잠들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탄수화물이 많은 야식은 피하세요. 자기 전에 배가 고프다면 우유 한 잔이나 바나나 반 개 정도로 가볍게 달래세요. 잠자리 환경도 중요합니다. 방을 어둡게 하고 조용하고 시원한 온도를 유지하세요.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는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라이트가 수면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천천히 오래가는 다이어트를 하세요. 한 달에 체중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감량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칠십 킬로그램이라면 한 달에 삼 점 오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죠. 너무 급격하게 빼면 근육이 빠지고 요요현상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 천천히 빼면 내장지방이 먼저 빠지고 근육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는 단기간 이벤트가 아니라 평생 가져갈 생활 습관의 변화입니다. 삼 개월 안에 십 킬로그램 빼기 같은 목표보다는 건강한 식습관 만들기, 매일 걷기 습관 들이기 같은 과정 중심의 목표를 세우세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한 달에 이 킬로그램씩만 빼도 육 개월이면 십이 킬로그램, 일 년이면 이십사 킬로그램입니다. 천천히 가도 꾸준히 가면 목표에 도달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무리한 운동은 금물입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과 근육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다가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시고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세요. 조금 아프지만 참고 해야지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작은 통증을 무시하고 계속하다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허리, 어깨 같은 부위는 한번 다치면 회복이 오래 걸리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 시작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심장질환, 고혈압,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운동 종류와 강도를 의사와 상의해서 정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혈압약, 당뇨약을 먹고 있다고 해서 식단 관리와 운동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약은 증상을 조절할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내장지방을 줄이는 것이야말로 근본적인 치료입니다. 내장지방이 줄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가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체중을 줄이면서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약 조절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서 하셔야 합니다. 검증되지 않은 다이어트 방법은 피하세요. 일주일에 십 킬로그램 감량, 운동 없이 살 빼기, 먹기만 하면 살 빠지는 음식 같은 광고를 조심하세요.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한약, 주사 등도 검증된 제품인지 확인하세요. 부작용이 있을 수 있고 효과가 입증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허가를 받은 제품인지 전문의의 처방을 받은 것인지 확인하세요. 단식이나 원푸드 다이어트는 위험합니다. 한 가지 음식만 먹거나 끼니를 거르는 다이어트는 영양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특히 시니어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고 골밀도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면역력도 떨어져 각종 질병에 취약해집니다. 어지러움, 무기력함, 탈모 같은 부작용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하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뱃살 빼기의 핵심 원칙 일곱 가지입니다. 하나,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고 즐겁게 접근하기. 외모 스트레스가 오히려 다이어트를 방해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운동하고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둘, 내 살찌는 원인을 찾아 하나씩 제거하기. 믹스커피, 밀가루 음식, 야식, 술 중에서 가장 큰 문제 하나만 해결해도 큰 변화가 옵니다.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 하지 마세요. 셋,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늘리는 균형 잡힌 식단. 탄수화물 오십 퍼센트 이하, 단백질 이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세요. 단순당을 줄이고 천천히 삼십 분 이상 씹어 드세요. 넷, 중강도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이상 꾸준히 하기. 고강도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수영 같은 중강도 운동을 일주일에 오 일 이상 하세요. 강도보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다섯, 식사일기와 만보계로 스스로를 점검하기. 객관적으로 내 식습관과 활동량을 볼 수 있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게을러지거나 과식했을 때 경각심을 줍니다. 여섯, 충분한 수면으로 몸의 리듬 찾기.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숙면하세요. 규칙적인 수면 시간을 지키고 잠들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마세요. 일곱, 천천히 오래가는 건강한 다이어트 하기. 한 달에 체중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감량이 적당합니다. 급하게 빼려 하지 말고 평생 가져갈 생활 습관의 변화로 접근하세요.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사는 것 결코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믹스커피 대신 물 마시기, 십 분 더 걷기, 저녁 식사량 절반으로 줄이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다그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왜 이것밖에 못하지가 아니라 오늘 이만큼 했구나라고 스스로를 격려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실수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게 아닙니다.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건강한 몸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노력한다면 분명 변화가 올 겁니다. 한 달 후, 석 달 후, 육 개월 후 거울을 보며 내가 이렇게 변했구나 하고 뿌듯해하실 날이 올 겁니다. 뱃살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건강, 우리의 삶의 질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건강한 뱃살 관리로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더 건강하게, 더 활기차게, 더 오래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손자, 손녀들과 공원에서 뛰어놀고 배우자와 함께 여행을 다니고 친구들과 등산을 즐기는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